일단 한 개씩 캐보겠어.
필요 없던 사람은. 비닐을 뜯어야지, 먼저.
아니야.
아니, 비닐 먼저 뜯어.
뜯으라고?
정말, 비닐을 먼저 뜯어야지.
해보게. 이만큼만 캐면 우리 건 끝이야. 어? 얘는 달렸다. 저게.
담아요?
그래, 있다니까.
이거? 그럼 그냥 담아?
어. 오, 그래도 몇 개 달렸어?
흙에서 캐. 흙을 파야 돼.
뭐가? 아니, 그러니까 일단은 캐고.
어우, 진짜.
오, 몇 개 달렸는데.
어.
흙을 파.
그냥.
흙에 있다고.
아니, 그러니까, 없다고.
아니라고. 아, 조용히.
야,
맞아.
있으면 돼.
이거는 끼지 마. 가운데 거.
알아. 알아. 썩었어.
얘는 대단한 게,
야, 씨. 많이 나오는데?
이 이상은 없는데? 한번 더 캐보긴 캐보는데.
다 썩었네요. 물렀잖아.
어.
어우, 땀나.
고구마가, 감자 캔 자리에다 고구마 심었는데, 몇 개라도 놔야 되는데.